잘하고 있지만 아직 멀었다는 거죠. 한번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뭘 더 잘할 수 있을까 한번 좀 들여다보자는 거죠. 아이디어가 시장으로 나와서 돈을 벌어서 사-, 국가 산업이 되기까지의, 뭐 회사가 돈을 벌어야 국가 산업이 되겠죠, 그죠? 크게 세 개의 허들이 있다고 그럽니다. 이건 어느 산업이나 똑같습니다. 연구개발에서 시제품까지 가는 거를 악마의 강, 시제품이 완제품까지 가는데 죽음의 계곡, 완제품이 가서 살아남아서 돈을 만들어내는 게 다윈의 바다라는 세 개의 큰 굴곡이 있다고 하는데, 모든 산업이 다 똑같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의료산업 내지는 바이오헬스 산업의 특징을 짓는 게 바로 이 죽음의 계곡입니다. 예를 들어서 핸드폰을 하나를 만들어서 시제품을 만들어서 완제품까지 가는 데는 갭이 짧죠. 그리고 그 판단은 누가 합니까? 이것이 좋다 나쁘다 오케이라는 판단은 시장에서 해버리면 됩니다. 근데 의료 쪽은 시제품까지 잘 갔는데 이것이 제품까지 가는데 이 가는 이 골목이 앞에서 여기 온 것보다 훨씬 높고 깊습니다. 이것이 바로 유명한 죽음의 계곡입니다. 이것이 바이오헬스 산업의 특징을 결정짓는 바로 그 유명한 데스밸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연구자들의 벤치에서 죽어가는 환자 옆에서 기다리고 있는 의사들의 bedside까지의 이 갭이 그 유명한 죽음의 계곡인데, 이 안의 과정의 특징적인 것이 바로 식약처의 인허가, 그죠? 그 다음에 예, 네카라고 하는 여기에서 의료기술 평가, 그 다음에 우리나라 심평원의 보험 코드가 등재가 돼야 그때 이제 시장에 팔아먹거든요. 이거 앞에서 다 해도 여기서 코드 등재 안 해주면 꽝입니다. 여기는 겨-, 사회 경제적인 비용을 가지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뭐 이렇게 해서 시장에 나와도 그 다음에 여기까지 가려면 또 구매 절차 복잡한 게 있는데, 이러한 절차가 바로 죽음의 계곡을 구성하는 대표적인 겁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시제품까지 오는 데는 연구자들이 많이 역할을 하시겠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넘어가지고 저 절실하게 기다리고 있는 의료진까지 가기에 필요한 자료는 누가 확보를 해줘야 될까요? 이것들 다. 병원이 해야죠. 임상의사들이 데이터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임상시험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나라가 뭐냐? 환자 진료에만 의사들이 매몰이 돼 있다 보니까 여기가 완전히 bottleneck입니다, 지금.
완전히 변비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요, 여기에. 그래서 정부에서 이 죽음의 계곡을 극복하기 위한 전략을 세 개를 만들어, 대표적인 게 세 가지가, 하나가 병원이 연구 좀 해라. 환자 진료에만 매몰돼 있지 말고 좀 연구자들하고 좀 소통도 좀 하고 이런 것도 좀 만들어 드리고, 연구중심병원. 두 번째가 범부처 연구개발 사업단으로 해가지고 부처가 따로따로 하지 말고 뭉쳐서 하나의 플로우를 만들어내라라고 하는 게 한 거고, 그 다음에 하드웨어 사업으로 만들어낸 게 첨단의료 복합단지 사업입니다. 첨단의료 복합단지의 기능은 여기까지 온 거를 들고 오면 이걸 거쳐서 일리 갈 수 있도록, 제품화까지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첨복 사업의 메이저 사업입니다. 자, 첫 번째, 그 죽음의 계곡의 세 가지 솔루션 대표적인 거 하나씩 한번 들여다볼까요? 첨복단지, 우리나라의 바이오헬스 관련된 클러스터들은 많이 있습니다. 이것이 클러스터 전략이라고 그러는데요. 그 중에서 나머지는 다 지역 사업이고 국가 사업으로 운영되는 두 개의 첨복단지가 있습니다. 첨복단지는 세, 네 개의 센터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오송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 거의 삼십 년 사업이 지금 한 십 년 지나갔죠. 면적 이렇게 되어 있고 네 개의 센터가 되어 있고 거기에 국가 임상시험센터와 민간병원을 크게 유치를 해서 출구 전략까지 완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게 왜 출구 전략이라고 얘기를 하냐 하면 아무리 잘 만들어도 마지막에 제품 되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임상시험에서 거쳐야죠. 안정성, 유효성 평가를 해야 되는데 <laughs> 그 안에 병원이 있었어야 돼요. 그래서 요거까지 만들어 놓은 게 하드웨어가 이제 시스템이 갖춰진 겁니다. 여기서 잘 보시면 신약개발센터가 아니죠. 신약개발 지원센터입니다. 의료기기 개발 지원센터입니다. 그 얘기는 이 자체가 개발하는 데가 아닌 거예요. 시제품이 들어오면 완제품까지 끌고 가는 개발을 지원해주는 센터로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만일에 정부에서 오송첨단의료산업진흥재단 재정적으로 독립해라 그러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그땐 저희도 개발로 들어가야 됩니다. 지원 못합니다. <laughs> 이제 지원해서 나올 게 없잖아요. 남의 아이피 달라고 그럴 수도 없고, 이런 시설, 어마어마하고 엄청나게 잘 돼 있는 시설들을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지원을 해주게 돼 있거든요. 동사무소를 자립을 시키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주민등록 등본 한 번 뛸 때 십만 원씩 받으면 되겠죠. 그죠? <laughs> 그러나 그거는 국가 인프라 서비스로 깔려야 되는 거죠. 이건 좀 다른 얘기지만은 국가기관 혹은 국가 투자기관들을 재정적으로 자립하라고 요구하는 거는 되게 좀 위험한 것 같아요. 본연의 임무에서 벗어나는 경우가 꽤 생깁니다.
잘하고 있습니다. 첨복단지가 잘못한다는 얘기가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 오송 첨복단지. 그래서 아까 이 말씀드린 대로 바이오헬스 영역은 그 죽음의 계곡 영역이 크리티컬한 포인트입니다. 이걸 어떻게 해결하느냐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집적 단지화 해가지고 만든 게 클러스터 전략입니다. 대표적인 게 뭐 일본의 고베 뭐 있지 않았습니까? 뭐 미국의 보스턴 뭐 많이 들어본 것들이잖아요. 이런 것들하고 비교했을 때 한국의 첨복단지가 구조나 시설이나 모든 것에서 전혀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한번 기대해 볼 만합니다. 두 번째, 연구중심 병원입니다. 아까 제가 벤치에서 베드까지 중간에 맥혀 있다고 그랬죠. 여기에 병원이 들어가라는 겁니다. 그래서 병원이 하나의 진료 공간뿐만 아니라 연구개발의 산업의 현장으로서 병원 자체가 그 자체가 바이오헬스 산업의 현장으로서 개방형 플랫폼 역할을 하라는 거죠. 그래서 벤치의 기술이 bedside까지 올 수 있게 하고 이런 걸 거쳐서 이렇게 가고, 국민들한테는 이런 연구 결과의 결과물을 가지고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국가적으로는 바이오헬스 산업화의 동력으로 작동을 해달라는 겁니다. 실제 병원 입장에서도 보고 보면 진료만 가지고 병원의 동력을 만들어내기는 이미 어렵습니다. 이건 이미 지나갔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연구개발과 기술 이전, 창업을 통해 가지고 병원의 성장 동력을 끌어올려야 됩니다. 그렇게 했을 때 병원의 경쟁력도 확보가 될 뿐더러 산업화에 참여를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바이오헬스 산업화 내지는 의료 산업화에 병원이 적극적으로 참여함으로 해서 부가가치를 만들어내고 그걸 가지고 양질의 의료를 환자들한테 저렴하게 제공해 줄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내야 됩니다. 일, 이 차 병원은 환자 진료 위주로 가야 되겠지만 적어도 삼 차 병원이나 대학병원의 역할은 환자 주머니에서 꺼내는 진료 수익을 가지고 성장 동력을 끌고 가겠다고 하는 것은 시대착오적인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전략이 범부처 개발 사업단인데 이미 의료기기가 이제 출범을 했고요. 그 다음에 신약 개발이 이 단계에 지금 접어들었습니다. 상당한 성과를 내고 있는데 부처 간에, 예, 부처 간에 장벽이 있거든요. 기초 원천, 중개 임상, 뭐 상용화 이렇게 되는데 이게 단절이 된 현상을 돈을 한 군데 몰아가지고 한번 해결해 봐라 라고 하는 게 이런 전략이고, 범부처 사업단의 가장 큰 역할은 생태계를 구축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닫혀진 루프가 아니라 언제든지 들어와서 언제든지 빠져나갈 수 있는 개방형 루프. 이런 구성은 이해 당사자 중심으로 연결이 되어야 하는 connectivity가 중요하지만 이런 경우에는 액티비티 중심으로 오픈 플랫폼 형성을 만들라는 겁니다. 이것이 범부처 사업의 기본 철학입니다. 이때 우리가 좀 하나 생각해 볼 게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생태계 사업을 얘기를 하는데 어, 이것과 인큐베이터 사업을 약간 좀 혼동하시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다시 말해서 생태계가 잘 만들어지면 이 안에 들어있는 모든 사람들이 잘 살아남는 구조라고 <laughs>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거는 인큐베이터 사업입니다. 미숙아를 해다가 키워가지고 내보내는 건 인큐베이터 사업이고, 생태계 사업은 생태계라고 하는 거 컨셉 자체가 뭔가요? 적자 생존입니다. 건강한 생태계의 평형을 이루는 게 생태계지, 들어온 사람들은 모두 다 살아나라, 이건 아닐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생태계 사업, 생태계 사업을 할 때 이 부분을 염두에 두고 얘기를 해야 될 겁니다. 특히 바이오헬스 산업처럼 산업의 인더스트리가 아직도 좀 일천하고 그 자체의 인프라가 구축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어느 것을 인큐베이터로 할지, 어느 것을 온실 사업으로 끌고 갈지, 어떤 걸 생태계 사업으로 끌고 갈지를 잘 판단을 해야 될 그런 구조가 되는 거죠. 우리가 이제 흔히 이 의료 바이오헬스 산업 돌로 식약처를 얘기를 하시는데, 어, 식약처는 국민 건강을 지키는 마지막 보루입니다. 식약처가 가지고 있는 전략 중에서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 국제협력을 통해 가지고 규제가 산업화의 걸림돌이 아니라 글로벌 협력을 통해서 규제 자체를 산업화의 동력으로도 쓸 수 있을 거다라는 거죠. 그걸 규제의 산업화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실제로 식약처가 시도한 게 있습니다. 뭐냐 하면 에쿠아도르하고 우리나라에서 의약품 식약처 허가받은 거는 에쿠아도르 식약처 허가가 바로 자동으로 인허가 되는 구조를 만들어낸 겁니다. 또 생산시설에 대한 지엠피 평가도 식약처가 하는데 우리나라 식약처의 지엠피 시설 평가 인증을 받으면은 스위스에서 평가 면제 받도록 해주는 거. 이런 게 바로 규제를 타고 들어가는 산업화 전략이 되겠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기대가 큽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죽음의 계곡을 식약처로 대변이 되는 규제의 골짜기다, 그래서 규제 산업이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조금 좀 관점이 다릅니다. 이건 규제의 골짜기라 해봐도 펀딩 갭입니다. 다시 말해서 돈이 마르는 상황입니다. 거기가. 정부 돈을 투자해가지고 공적 자금으로 연구개발을 해서 시제품까지 만들어내고 시제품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어마어마한 과정을 거쳐서 올 때까지 민간 돈이 무서워서 못 들어오는 영역이 있는 거예요. 돈이 완전히 말라버립니다. 민간의 인더스트리가 살아있다면 뭐 열 개를 투자해서 한 개만 건지면 되니까. 근데 우리는 그런 민간 쪽이 많이 투자도 그렇고 기업도 그렇고 살아 아직 일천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는 죽음의 계곡은 펀딩 갭입니다. 돈만 충분하면 이거 얼마든지 건너갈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정부의 공공자금은 펌프의 마중물로 역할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초기 구매 활동은 공공구매 쪽에서 국산화를 장려를 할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져야 되고, 이것을 통해서 민간 투자를 앞으로 어떻게 하면 마중물로 끌어당길까를 고민을 해야 되고, 또 민간과 private public partnership이라고 하는 민관 협력 사업을 통해 가지고 규모의 경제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우리나라 제약기업들은 중소중견기업입니다. 의료기기 기업들은 영세 중소기업입니다. 규모의 경제를 못 만들고 있습니다. 수천 개의 의료기기 제조회사가 있는데 종업원이 이십 명이 넘고 매출이 이십억이 넘는 게 넘지 못하는 게 팔십 퍼센트입니다. 그걸로 어떻게 우리나라가 먹고 사는 글로벌 그 저 경제성장 동력 산업이 되기도 힘들고 글로벌 경쟁력 가져가기 진짜 어렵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제조해서 판매한다. 좋은 제품을 싸게 잘 만들어서 세계 시장에 나가서 판다. 또 물론 중요하지만 다른 것하고 달라가지고 의료는 이 마켓, 글로벌 마케팅과 글로벌 영업이 독특한 시장입니다. 여기는. 이걸 만들어내기는 어려워요. 우리나라가 글로벌 기업도 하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이건 주로 국내, 그다음에 기술 이전 인수합병을 통해서 출구 전략을 잘 쓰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 얘기도 아마 나중에 한번 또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죽음의 계곡을 넘기는데 어, 이게 의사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의사들이 전부 그냥 환자만 보고 앉아 있으니까 좀 이쪽으로 나와라 가지고 끊임없이 의사들 교육도 시키고 있습니다. 지금 주로 의학한림원 쪽에서 이 역할을 하고 있는데, 자, 문제가 뭐냐? 연구하시는 분들하고 얘기를 하다 보면은 도대체 의사들하고 협력 연구하기가 너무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첫 번째, 도대체 바쁘니까 얼굴을 볼 수가 없고, 두 번째는 커뮤니케이션이 잘 안 된다는 거죠. 뭐 병원에 가셔서 환자 진료로 가봐도 사실 소통 잘 안 되지 않습니까? <laughs> 그죠? 그래서 여기서 특히 의사들이 생각하는 사고 구조가 좀 다른 것 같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맞는 얘기면 오늘 제가 이 얘기 잠깐 좀 드리겠습니다. 자, 또 한번 퀴즈 한번 내볼게요. 이게 무슨 뜻 같습니까? 의미가? 그렇죠. 뭐 말 그대로죠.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 그러니 짧은 인생을 의미 있게 살자든가 아니면은 뭐 의미 있는 걸 좀 남기자든가 이런 context로 많이 쓰이고 있죠. 제가 오늘 퀴즈는 그게 아니고 이 말을 누가 했냐는 겁니다. 자, 힌트 하나 드릴게요. 이분이 하셨어요.
이분 후배가 이 사람입니다. 어, 히포크라테스가 한 말이에요. 히포크라테스는 의학의 아버지인데 이 사람이 왜 이런 얘기를 했을까? 히포크라테스가 의학 교과서를 옛날에 썼어요. 근데 지금처럼 쓴 게 아니고 이럴 때는 이래야 되느니라 저럴 때는 저래야 되느냐 교훈식으로 썼어요. 히포크라테스의 격언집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정확하게는 히포크라테스가 쓴 medical textbook입니다. 첫 문장에 나오는 얘기가 이 말입니다. 이 뒤에 문장을 제가 이렇게 해석을 해봤는데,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 병의 고비는 빨리 찾아오는데 경험에 의존하는 거는 위험하고 판단하는 건 어렵다. 그래서 어쩌고 저쩌고 돼야 된다. 그러니까 일 장 일 절에 나오는 말입니다. 이때 예술은 의술을 얘기를 했죠. 도대체 의술을 왜 아트라고 표현을 했는가? 이 뭐 두산 백과사전을 찾아보니까 우리가 음악, 미술, 연극 같은 그런 미적 기술이 그렇게 confine 된 거는 십팔 세기에 들어와서라 그러네요. 그전에는 이런 모든 것을 뭉뚱그리는 것으로서 아트라고 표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히포크라테스가 의학 교과서 일 장, 격언집 일 장 일 절에 인생은 짧고 의술은 길다. 병의 고비는 빨리 찾아오는데 경험에 의존하는 건 위험하다. 그러니까 항상 준비돼 있어라 그랬죠. 무슨 의미죠? Context가? 공부 열심히 하라는 소리입니다. <laughs> 공부 열심히 하라는 소리. 그런데 재밌게도요, 동양에도 유명한 권학문이 두 개가 있죠. 주자의 권학문에 소년이로 학난성 일촌강은 불강형이란 말이 있습니다. 소년이로 인생은 짧고 학난성 예술은 길다, 여기 나옵니다. 그대로 나옵니다, 여기. 그죠? 또 도연명의 잡시에 젊음은 성년부중래, 젊음은 다시 오지 않고 하루의 새벽은 다시 뜨지, 두 번 뜨지 않는다. 그 얘기는 공부 열심히 하라는 소리예요. 이 두 개의 유명한 권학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현들의 말씀을 들여다보면 동양이나 서양이나 통하는 게 있는 거죠. 자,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 자, 그러면 많은 분들이 의학을 과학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의학이 과학이면 의사들은 과학자가 돼야 되죠. 근데 과학자들하고 얘기를 하다 보면 영 대화가 잘 안 돼, 이 사람들이 보면 사고가 좀 다른 거예요. 근데 아까 그리고 과학의 기본은 뭐라 그랬죠? 과학의 기본은 수학입니다. 수학은 일 더하기 일은 항상 이가 돼야 되고 일 빼기 항상 영이 돼야 돼요. 의학은 그런 경우가 별로 없어요. 물론 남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기 때문에 많은 부분이 표준화되어 있고 과학적인 용어로 변역이 되어 있는 건 맞습니다. 그러나 의학의 본질은 예술이라고 그랬죠? 그럼 의사는 예술가는 아닐지 몰라도 장인인 건 분명합니다. 이 사람들이.
의사들 중에서는 우리는 과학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고 제 의견에 동의 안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거는 의학 교육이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도제식으로 트레이닝 시킨다는 건 다 동의하실 거예요. 도제 교육을 들여다보면 견습생 십 년, 숙련공 십 년, 그다음에 대가 십 년 이렇게 된다고 돼 있거든요. 그죠? 의과대학을 졸업을 해서 인턴 레지던트 군대 갔다 오고 펠로우 하면 한 십 년 지나갑니다. 그 다음에 독립해서 전문의로서 독립해가지고 또 한 십 년 열심히 하면은 요반열에 들어가요. 삼십, 그래가지고 한 삼십 년 지나면 이제 대가가 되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팔십일 년도에 이제 의사 면허를 땄으니까 올해 지금 딱 사십 년이 됐는데 아직도 요 근처에서 머물고 있는 거예요. 전 대가 아직 못 됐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런 것이 바로 도제 교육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의사들이 원격 의료 문제도 그렇습니다. 의격, 뭐 단지 그냥 밖으로 문제라고 보시지 말고 의사들은 환자를 봐야 돼요. 눈으로만 보는 게 아니에요. 눈으로 보는 건 시진이라 그러고, 환자가 오면 들어올 때 눈으로 한번 딱 보고 감을 잡아야 되고, 그 다음에 눌러봐야 돼요. 촉진을 해야 돼요. 두들겨 봐야죠. 타진을 해야 되고 마지막에 들어봐야 됩니다. 다 본다고 돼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영, 일이라는 바이너리 코드를 가지고 오는 정보를 가지고 환자 판단하라고 하는 것을 믿지를 못하는 겁니다. 물론 환자가 상태가 안정이 되고 장기화되면은 그런 환자들은 얼마든지 원격으로 가능하겠죠. 그러나 본질의 교육 관점이 조금 좀 다릅니다. 이런 것에 대해서. 그래서 파이널 터치를 사람이 좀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인간을 큰 우주의 작은 집약체라고 소우주라 그러잖아요. 한 사람 한 사람이 귀중한 이 소우주를 만지는 의사가, 우리가 왜 고려청자 같은 귀한 도자기를 만들 때 파이널 터치를 장인이 해야 예술품이 되는 거고, 그냥 기계로 찍어내면은 그건 생활 도자기 아니냐 이런 관점하고 비슷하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이 있다라는 거는 좀 알고 계셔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유명한 시인 롱펠로우가 유명한 시죠. 인생예찬이라는 이 시의 중간에도 비슷한 얘기가 나옵니다. 이분은 왜 이걸 썼을까요? 뭐 현재 열심히 지금 now, here and now 여기다 집중해라라고 이 context 이런 것도 괜찮아요. 또 어떤 분들은 그래서 사랑을 하자 뭐 이렇게 해도 되고, 뭐 context는 다양합니다만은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의 원래 말은 히포크라테스가 공부 열심히 하라고 만들은 얘기라는 거, 그리고 그때 의술을 예술로 표현이 됐다는 거, 그래서 그러한 흔적이 지금들의 현대 의사들 머릿속에도 남아 있다는 거, 이런 거는 조금 아시면 어, 나중에 이제 공동 연구나 공동 사업 파트너로서 의사들을 만날 때 조금 이해가 되실 거라는 거죠.